업무용 법인 승용차들은 연두색 번호판이 붙는다는 거. 전기차도 연두색 번호판 붙고 렌탈도 붙죠. 차량가액 팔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할인된 금액 아니에요. 이게 국토부에 신고된 가액이 팔천만 원 이상이라면 연두색 번호판 붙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의 김종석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또 이천이십사 년 편 업무용 자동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일 편, 이 편으로 나눌 건데, 일 편은 먼저 이천이십사 년에 변경된 내용 이런 걸 먼저 알아보고요. 그리고 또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려볼게요. 뭐 크게 바뀌는 내용들은 아니다 보니까 자세한 내용은 네, 이천이십삼 년도 자동차 영상편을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개정된 내용, 이거는 작년에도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번에 정확하게 이제 확정이 됐죠. 업무용 법인 승용차들은 연두색 번호판이 붙는다는 거. 이거 작년 하반기부터 이 이슈가 되게 많았죠. 근데 연말에 확정이 됐고요. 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이제 확정이 돼서 공표가 됐어요. 이제 길가에 보면은 가끔 연두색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모르시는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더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작년까지만 해도 렌탈에는 안 붙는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뭐 취득할 수도 있고 리스할 수도 있고 렌탈할 수도 있죠. 렌탈에는 안 붙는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렌탈도 붙죠. 예, 렌탈에도 연두색판, 연두색 번호판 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년까지만 해도 차량가액에 대한 한도를 안 뒀었어요. 그래서 뭐 무조건 다 붙일 거다 뭐 이랬었는데 이거 확정됐죠. 차량가액 팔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이제 붙일 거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게 또 디테일하게 한번 또 들어가 보니까 할인해 주는 경우도 가끔 있잖아요. 뭐 외제차 같은 경우에 할인도 참 많이 해주는데 할인된 금액 아니에요. 자동차 자체가 이제 국토부에 신고된단 말이에요. 그 금액이. 그 금액 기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뭐 딜러한테 할인받고 자동차 매입사한테 할인받았어도 이게 국토부에 신고된 가액이 팔천만 원 이상이라면 연두색 번호판 붙을 거예요. 세 번째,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흰색 번호판 바뀌나요? 안 바뀌어요. 뭐 나중에 명의자가 바뀌고 번호판이 새로 다 붙이면은 이제 바뀌겠지만 기존에 있던 흰색 번호판, 음, 변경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 요것도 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전기차는 원래 파란색 번호판 붙잖아요. 근데 법인은 전기차도 연두색 번호판 붙고 그 자동차 번호판에 그 전기 모양 붙잖아요. 네, 그것만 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법인은 뭐 전기차고 뭐고 팔천만 원 이상이면 다 연두색 번호판 붙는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용으로 어, 업무용 전용 자동차 보험의 가입 의무가 확대됐어요. 이거 잘 아셔야 되거든요. 작년 영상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는 꼭 드셔야 되니까 좀 임팩트 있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업종별로 어, 해당 매출을 초과하는 경우 꼭 업무용 승용차 전용 보험을 가입을 해야 돼요. 매출 기준 한번 다시 안내 드릴게요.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삼억 이상, 제조, 음식점 뭐 이런 경우에는 어, 일억 오천 이상, 그리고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이상. 제가 뭐 업종 분류를 크게 나누지는 않았지만 대충 감 오실 거예요. 내가 해당하는 업종은 얼마 이상이어야 되는지. 네, 근데 이것도 많이 물어보신 게, 그럼 무조건 다 들어야 되냐? 나는 자동차가 한 대밖에 없다. 그러면 안 드셔도 돼요. 한 대까지는 봐줘요. 근데 두 대부터는 꼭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업무용 전용 보험이라는 게, 우리가 보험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다 보면은 누가 탈 수 있는지를 한정하잖아요. 뭐 소유자 한정, 뭐 아니면 부부 한정, 가족 한정 이런 게 있는데 거기에 임직원 한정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런 특약이 걸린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라는 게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 대까지는 프리하게 드셔도 돼요. 한 대는 그냥 드는 거예요. 한 대는 뭐 모두 운전자, 뭐 아니면 뭐 대표자 본인 한정, 부부 한정 이런 거 드셔도 상관없는데 두 대부터는 임직원 전용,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을 들라는 거예요. 뭐 이해되셨을 거예요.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제 내가 기존에 한 대 있었고 한 대 추가할 때는 들거나, 예, 뭐 둘 중에 한 대만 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 이게 어, 법인은 예전부터 시행하던 거예요. 법인은 한 대 있으면 무조건 또 다 들어야 돼 했었는데 개인 사업자는 조금 융통성을 준 거예요. 어, 성실 개인 사업자라는 개인 사업자도 과거부터 적용이 됐었는데 이십사 년부터는 더 법이 강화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페널티도 늘었어요. 성실 개인 사업자는 전에는 이거 안 들었으면은 오십 퍼센트는 인정을 해줬어요. 그래도 이거 업무 전용 보험 안 들어도. 근데 성실 개인 사업자, 매출 큰 사업자들이 있어요. 뭐 제조업 하시는데 칠억 오천 넘거나 음식점인데 칠억 오천 넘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백 퍼센트 부인이에요. 올해부터는 비용 처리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업무 전용 보험 안 들었으면. 그리고 성실 개인 사업자가 아닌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매출 기준을 넘으신 분들은 업무 전용 보험을 안 들면 오십 퍼센트만 인정이 될 거예요. 요약해 볼게요. 개인 사업자예요. 일정 매출을 기준을 넘어갔으면은 업무 전용 보험을 들어야 된다. 근데 한 대만 계신 분은 안 들어도 되고 두 대 이상 있으신 분만 두 대째부터 가입하면 된다. 근데 그 와중에 만약에 안 들었다. 두 대 이상인데 안 들었다. 성실 개인 사업자, 매출이 큰 개인 사업자라면 백 퍼센트 다 부인. 근데 내가 성실 개인 사업자가 아니지만 일정 매출 이상인 그, 그 중간에 해당하신 분이 있겠죠? 이런 분들은 반만 인정.
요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해해 주시면 좋고요. 너무 이해 안 되시면 제가 블로그 글 써놨으니까 글로 보시는 게 또 이해가 어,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브이는요, 인정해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동차에 들어간 이런 여러 가지 비용들, 뭐 유류대, 뭐 자동차 보험료, 리스비, 렌탈료, 감가상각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이거를 소득세에서 비용 처리로 인정해 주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그 지출은 했지만 세금이 안 준다는 거예요. 이거 생각보다 무서워요. 세금만 안 줄까요? 나중에 건강보험료도 다 올라요, 이거. 그래서 이런 거 전용보험 꼭 드시는 게 좋아요. 이어서 자주 묻는 질문, 네, 큐 앤 에이 시간에 잠깐 가져볼게요. 첫 번째, 제가 저번 영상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 자동차 리스, 렌탈, 뭐 취득 이런 거에 대해서 가격적인 측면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드려봤는데, 고급 외제차가 왜 렌탈료가 비싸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이 자동차 렌탈료의 구조적인 그런 이슈들을 여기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내용을 좀 짧고 비쌀 수밖에 없다라고만 말씀을 드려놨더니 댓글로 막 또 막 공격하셔요. 뭐 이걸 렌탈 구조 모르고 얘기하신 거 아니냐. 저도 다 알아요. 제가 세무 기장 해보면은 이런 건 너무 눈에 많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근데 고급 외제차가 왜 렌탈이 비싸냐면, 제가 부가세 십 퍼센트 더 붙는다는 얘기 계속했어요. 하지만 자동차 값 자체에 대한 부가세 십 퍼센트 이슈가 아니라 이 렌탈에서 십 퍼센트 차이를 유발하는 거는 자동차 보험이랑 자동차세예요. 일반적으로 리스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으면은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이나 자동차세 내는 거에 대해서 부가세 십 퍼센트 더 낼 일 없잖아요. 외제차 자동차 보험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자동차 세도 많이 나오잖아요. 배기량이 크니까 거기에다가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 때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리스나 아니면 내가 자동차를 보유한 상태보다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동차 렌탈료는. 그러니까 그런 구조적인 이슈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너무 이해하시기 어려우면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고급 외제차, 특히나 그래도 한 일억 언더, 언저리로 된 이런 자동차들은 자동차 렌탈이 리스보다 비쌀 수밖에 없어요. 이런 구조적 한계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런 구조적인 내용 제가 여기서 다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구조적인 내용 다 드리면은 이 영상 삼십 분 넘어가요. 그럼 못 보셔요. 그래서 이런 금액적인 거 견적서만 내봐, 내봐도 나오거든요. 막 공격 좀 그만하시고, 제가 그런 거 모를 리가 없으니까. 네, 싸고 좋은 건 없어요. 싸고 좋은 건 없으니까 렌탈 같은 것도, 어, 가격이 비싼 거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한번 견적서 내보시기를 좀 바랄게요. 두 번째, 사업자 등록 후 개인이 사용하던 차량을 사업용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개인 사업자를 냈어요. 근데 내가 자동차를 사업자 개시 전에 이미 갖고 있었어요. 뭐 이십삼 년도에 샀어요. 근데 이거를 사업을 개시를 하면서 사업용으로 쓸 거예요. 이런 경우에도 내가 사업용으로 등록해서 비용 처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하나요? 이거 개인적으로 납세자들이 하기는 어려워요, 사실.
이 자동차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날짜로 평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평가 금액 궁금하시면 홈택스에 그 금액 찍는 거는 있어요. 한번 해보셔요. 이거를 회계장부에 등록한다 그래요. 이거를 차변 대변해서 복식장부로 막 이렇게 쳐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개인이 칠 수는 없어요. 이거는 회계사무실에 그래서 전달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어떻게 하냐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금액적인 거는 홈택스 가서 조회해 보시고 차량 시가 조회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내가 직접 등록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회계 처리 방식이니까. 그래서 회계사무실에 전달해 주시고 이거 비용 처리해 주세요. 전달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이거 진짜 많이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임대사업자도 업무용 자동차 비용 처리가 되나요? 엄연히 따지면 세법상으로는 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실무상으로 많이 안 해줘요. 왜냐? 불로소득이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저기 뭐 서울 강남에 임대부동산이 있는데 그 임대부동산에 내가 사업하려고 출퇴근하는 경우 얼마나 있겠어요? 출퇴근도 안 하고 거기에 출장 다니지도 않고 임대업 하는데 출장 다닐 일도 없잖아요. 자동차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국세청에서는. 그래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세법상으로 하자는 없어요. 할 수는 있어요. 장부에 등록해놓고 비용 처리도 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실무상 이 자동차가 사업용으로 쓸 가능성이 없다. 이게 팩트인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임대부동산이 진짜 많아요. 전국 팔도에 있어요. 그걸 관리해야 돼요. 저기에 있는 부동산에 하자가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출퇴근도 자주 해요. 출장도 자주 다녀요. 이게 사실관계랑 맞아요. 그럼 해야죠. 그러면서 임대업을 하고 있더라도 사업용 자동차를 등록하고 비용 처리를 해야죠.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국세청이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시로 저희 거래처에 부동산 그 뭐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부동산 왕이 한 분 계셔요. 이분이 이제 진짜 성실하게 사세요. 스타렉스 사셔가지고 뒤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화물 같은 것도 싣고 다니면서 철물 같은 것도 싣고 다니면서 건물 고장나면 직접 본인이 고쳐주시기도 하고 건물의 수리를 건물주로서 직접 하셔요. 그러려고 스타렉스 뭐 밴을 하나 사셨어요. 괜찮아요. 이런 거 사실관계랑 맞잖아요. 그래서 부가세 환급도 그냥 다 넣어드렸어요. 하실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일반적인 케이스에서 임대업 한다고 승용차 사시고 그리고 뭐 고급 외제차 사시고 이런 거 비용 처리 해드리기는 어려운 거예요. 네 번째, 고액 차량 한도 초과액 뭐 이런 것들이 이월되고 제가 소멸된다 이런 내용 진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사실 세법 내용 잘 모르시면 이해하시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요. 이 내용만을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 알아볼게요. 칠판에 좀 글씨도 좀 써가면서 사례를 제가 한번 써드려 볼 테니까 어려워도 한번 따라와 보시고 거기에 덧붙여서 저희 로뎀세무법인 홈페이지에다가 계산기도 만들어 드릴 거예요. 내가 이런 자동차를 취득하고 할부로 사거나 리스하거나 렌탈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비용 처리되고 이월되고 소멸되는 건 뭐냐 다 설명해 드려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런 자동차 한번 끝장을 <laughs> 보려고 해볼 테니까 와서 한번 보시고 다음 영상도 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